이승기 씨는 특히 드라마에서 키스신이 있었어요, 계속.
그쵸, 뭐 모든 드라마는 네.
예, 많은 이제 배우분들과 키스신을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영화에서의 키스신은 좀 느낌이 다르던가요?
네. 영화에서 일단 <laughs> 드라마는 전체 관람가잖아요, 약간.
예. 그죠. 예.
그죠?
예.
뭐 아니, 그래서 어느 정도의 어떤 약간 뭐랄까 좀 조심스럽게 하는 게 이제 예.
조심스러운 부분이, 예.
근데 어쨌든 감독님 자체 영화 톤 자체가 굉장히 리얼하니까 어쨌든 <laughs> 그런 리얼함에 치중해서 어, 키스신을 찍다 보니까 어, 뭐 좀 드라마보다는 좀 격하게 나왔죠.
네.
예.
아, 격한.
뭐 스스로들 이렇게 몰입들이 돼 있었으니까 <laughs> 잘
각자 준비를 하고 왔군요. 몰입할 준비를.
웃기기도 하고요. 깊게도 했고 뭐.
지금 <laughs> 지금 뭐 그리고 오른쪽.
<laughs> 그렇죠.
네, 자 지금 네, 우리 문채원 씨가 아무래도.